걱정하실 필요 없으니까. 자, 12번. 자, 마지막이니까 힘내시고 12번째 문제입니다. 자, 좌표 평면에 또 그림과 같이네요. 와, 그림이 있구나. 참고로 11번은 여러분이 그림 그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1,1 찍고 기울기 1짜리로 올라갔다가 다시 상수함수로 갔다가 훅 올라가네. 이런 느낌으로 그래프가 그려져 있습니다. 1, 2, 3, 2, 3, 3, 2, 0, 1, 2, 3, 4. 자, 시작해 볼게. 글을 봤더니요. 이 도형이 있어요. 아, 이게 뭐, 말로 뭐, 모양을 모르겠네요. 무슨 도형이 있어요, 얘들아. <laughs> 이렇게 도형이 있는데. 자, 너랑 누구야? 0,0, t, 0, t, t, 0, t. 또 느낌이 똑같네. 그냥 정사각형이야. 한 원점을 하나 고정을 시키고 나머지는 그냥 t, 0이잖아. 근데 t, t? 여기 아마도 뭐가 있으면 편안할 것 같냐면은 y는 x가 있으면 조금은 편안할 것 같다라는 건 그냥 관찰력인 거야, 관찰력. 왜? t, t가 어디 있으니까. T, t가 y는 x 위에 있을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t, t가 된다면 걔를 기준으로 수선의 발을 내리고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생기는 요 정사각형과 원래 있었던 이 녹색 도형이 만나는, 겹쳐서 생기는 부분의 면적을 뭐라 하자? 새롭게 정의해서 FT라 부르자 이거야. FT. 그래서 감이 온다. 감이 온다. T의 범위에 따라서 모양이 좀 달라져요. 그러면은 너무 창의적인 생각이 아니라 그냥 관찰하면 아마 T를 어디로 분해해야 되겠다. T가 0과 1까지는 겹치는 모양이 다 어떻게 생겼어요? 정 사각형이죠. 그러니까 어렵지 않네요. 아. 자, T라는 친구가 <laughs> 자꾸 얼굴이 잘리네. T라는 친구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요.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어차피 한 변의 길이가 t, 여기도 t인 거니까 가볍게 t 제곱이잖아. 그지? 나 t 제곱이다. 지금 못 쓰는 거야. ft 쓰고 있는 중이야. 그 다음에 1보다 크거나 같은데 2보다 작습니다. 라고 하게 되면 안녕? 괜찮아. <laughs> 화이팅. 거기 다 있어. 거기 다 있어. 자, 여기에 t, t가 이쪽이에요. 아, t가 1과 2 사이에 딱 있는 거예요. 1과 2 사이에. 그러면은 이렇게 생기는 이 정사각형과 겹쳐지는 부분은 누가 되는 거냐면은 요렇게 생긴 부분이 겹친 부분이 되는 거야. 그치? 아, 근데 그 겹친 부분에서 요 1이라는 거는 이제 보장돼 있는 거야. 가만히 그냥 1은 그냥 무조건 있는 거야. 무조건 있는 건데 어떤 모양이 요 뱅글뱅글에 해당하는 4 다리꼴이 추가되고 있는 거라고. 그치? 1은 그냥 맨날 여기 가만히 있네요. 1, 1 곱하기 1, 1, 그 다음 사다리꼴의 면적의 합이다. 그러면은 사다리꼴이니까 여기를 1이라 치시면 되고 얘가 t잖아. 근데 얘는 y는 x 위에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가 t, t잖아. 그러니까 요 길이도 얼마가 되는 거야? t, t가 되는 거야. t, t. 그러면 얘를 윗변 1, 아랫변 t라고 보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높이에 해당하는 건 누구야? 그랬더니 t 1인 거니까 t 빼기 1인 거지. 맞아? 즉 이때 면적은 1 보장되어 있고요. 사다리꼴의 면적은 2분의 1 곱하기 아랫변 더하기 윗변 t 플러스 1, 높이는 t 마이너스 1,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1. 합차 공식이네. t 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오케이? 네. 그 다음에요. 2 and 3이 올시다. 2와 3이야. 그러면은 y는 x 위에 t, t가 생겨요. 이렇게 생기고 내려봐 내려봐 라고 했을 때 겹쳐지는 부분의 면적, 이번에는 어디가 보장되냐면은 아이고야, 이만큼은 그냥 보장, 여기 보장이에요, 보장. 요 부분에 언제나 있을 건데 t가 생김에 따라서 역시 엄마야, 이건 사다리꼴이 아니야. 이번에 겹치는 거니까 계산이 좀 더 편해졌다. 직사각형의 면적이 점점 점점점 추가되는 거잖아, 지금. 맞아? 와, 얘는 그냥 맨날 보장이고요. 얘는 보장이요. 아, 얘가 점점점 추가되는구나. 그리고 여기 생기는 이 친구는 면적이 얼마예요? 여기에 1, 1 있고 여기 1 있고 1 더하기 1이고 얘는 그놈의 절반인 거니까 2분의 1이지. 1 더하기 1 더하기 2분의 1인 거니까 2분의 5가 보장이야. 자, 다 했어. 2분의 5가 보장이 되고 이번에는 뭘 추가하자? 직사각형 추가하자. 근데 직사각형 높이는 무조건 2로 고정이야, 그지? 2로 고정이고 요 세로의 길이 말고 가로의 길이가 t에서 2까지의 거리잖아. T 빼기 2로 바뀌었다고요. 자, 아이고야, t-2 곱하기 2가 됩니다. 그러니까 잠깐만 보시면 여기 2차고요. 여기 2차인데요. 여기 갑자기 1차예요. 여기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3과 4 사이. 3과 4 사이. 와, 이번에 여기 있네요. 이렇게 주루루루루루루 있으니까. 자, 이번에도 보장되는 면적은 여기죠. 하나, 와, 여기까지는 보장이 되고요. 와, 이만큼이 보장되고 T의 값에 따라서 여기에 있는 뱅글뱅글 직사각형이 이번에도 직사가 추가되네. 뭔가 느낌이 오지 않아? 직사각형이 추가되면 왠지 몇 차 함수일 것 같은? 1차 함수일 것 같은 약간 이런 느낌. 또 잘 잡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보장되는 면적은 1, 2, 3, 4. 정사각형 4개 있고 1, 2, 3, 4에다가 절반이 있으니까 2분의 9가 보장이거든. 2분의 9가 보장되고 플러스 이번에는 높이가 3이 된 거야. 지금 이렇게 이만큼이니까 높이가 3이 되고 높이는 똑같구나. t 빼기 3이네. t 빼기 3. 그래서 다 했다. 자, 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따고 한 거야. 이거를 하는 거야. 이거를 어디서도 해야 돼? 11번에서도 해야 돼. 됐어? 조금 어렵다. <laughs> 그치? 조금 어렵다. 11번. 자, 그래서 FT 다 구했고요. 와, 구간별로 나누어져 있는데 뭘 구하래요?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걸 구하래. 얘들아, 연속성은 보장되어 있다. 그치? 갑자기 변하진 않아. 의심 가는 사람은 1대입하고 1대입 해봐. 1 되고 1인 거니까 똑같아. 2대입하고 2대입 해봐. 다 똑같아. 이제 뭐 하면 돼? 미분하면 돼. 끝까지 하자. 끝까지 하자. 자, t제곱 미분하니까 2t 올시다. 저놈의 카메라 앵글. <laughs> 자, 이거 미분하니까 뭐야? 미분하니까 상수는 의미가 없고 t가 됩니다. t. 안녕. <laughs> 자, 얘 미분하니까 얼마야? 자, 1차 미분 아닙니까? 2. 1차 미분 아닙니까? 3. 그래서 1 대입하고 1 대입했을 때 서로 값이 같니? 아니야, 달라. 즉 t equal 1일 때 미분 불가. 2 대입하고 2 대입, 어차피 2잖아. 2 이퀄 2니까 여긴 미분 가능. 3 대입해도 2, 3 대입해도 미분 불가. 즉 t equal 1과 3일 때 미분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이제 1 더하기 3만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미분 불가점에 t의 좌표의 합은 4가 찾고 있는 답이 된다고. 여러분, 이 기하적인 의미를 따지고 이런 거는 우리가 할 일이 아니에요. 연산 능력에 근거하여 문제를 푸시는 겁니다. 연산 능력에 근거하여. 그래서 이제 범위별로 차분하게 다 쓰시고 각각각을 다 미분하고 다 쓰시고, 그지? 다 쓰시고 연속이 될 수밖에 없음을 상상해 보시고 동일한 방법으로 11번에 도전하시면 되는데 11번 푸실 때 참고. 다 했다, 다 했다. 조금만 봐라. 자, VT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속도 시간의 그래프인데 T축 위에 생기는 이 속도 그래프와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 무엇을 의미한다? 거리를 의미한다. 근데 속도는 무엇을 따지셔야 된다? 방향을 따져야 된다. 속도가 플러스였을 때는 이동 방향이다. 근데 속도의 그래프가 밑에까지 이렇게 음의 방향이 존재한다면 이 부분의 면적은 이동 거리는 맞는데 어디로 간 이동 거리다? 뒤쪽으로 간 이동 거리다. 혹은 아래쪽으로 간 이동 거리다 이거야. 그래서 속도를 따지실 때는 항상 부호를 같이 따져주시고 이 말의 차이를 아셔야 돼요. 위치의 변화량과 이동 거리의 말뜻의 차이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거기에 맞춰서 11번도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얘들아, 이제 뒤쪽에 13번이든 14번, 13, 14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15번은 그래프 개형 추론 문제인데 일단 해보고 안 되면 그냥 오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모든 문제에 대해서 최대 20분 정도는 고민을 하고요. 이제 한 문제에다가 40분을 투자한다, 1시간 투자한다 의미 없는 짓이니까 최대 20분으로 잡으시고 여러 번 도전해 보시고 여러 번 도전해 보시고 그래서 문제를 하루에 한 뭐 2개, 3개 정도만 고민한다고 생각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자, 최소한 22번 정도까지는 도전을 해볼 수 있게 하세요. 더 가셔도 상관없는데 어차피 계속 두고두고 계속 고민할 거거든. 두고두고 풀고 풀고. 그래서 같이 수업한 문제에 대해서는 복습 철저히 하시고, 알겠지? 풀어드린 방법대로 따라서 풀어보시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네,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요. 많이 하셨고.